안녕하세요. 현대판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 그동안 큰세상 약초TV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거리가 멀거나 시간이 없어서 산야초 정규 강좌를 받을 수 없는 분을 위하여 특강을 마련했으니 아래 연락처 확인하시고 특강 문의합니다 라고 문자를 주십시오. 그러면 상세 안내 문자가 도착할 겁니다. 특강 수강하시면 효소 전문가 되고요. 또한 약초 전문가 됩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약초는 잎이 쭈글쭈글 못생겼다고 문둥배추 또는 곰보배추로 불리는 배암차즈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이 식물을 사실 곰보배추라고 불렀는데 어감이 좋지 않다 하여 지금은 배암차즈기로 개명해서 부르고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이 배암차즈기를 설견초라 부르고요. 또한 온갖 질병에 다 좋다고 만병초로 부르기도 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화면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잎은 배추 닮았는데 잎이 좀 쭈글쭈글하고 곰보졌죠. 이 식물이 사실 약효가 매우 뛰어나서 요즘에는요 재배도 많이 하고 이것으로 한방에서 약재로 쓰거나 또는 신약 개발에도 아주 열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약효 대단한 식물입니다. 맛은 약간 맵고 성질을 서늘하며 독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곰보배추 주 약효는 폐렴이나 독감 또는 기관지 질환에 매우 좋은 것이 이 곰보배추이고요. 또한 이 곰보배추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해서 인체를 산성화되는 것을 막아주고요. 면역 기능을 매우 높여주고요. 기관지 질환에 매우 좋은 것이 이 곰보배추고요. 또한 이 곰보배추는 몸속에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아주 뚝 감소시켜 주어서 혈액순환을 매우 좋게 하고 한마디로 피를 맑게 해줍니다. 그래서 한방에서는 이 배암차즈기, 즉 곰보배추를 혈관청소부라 하죠. 고혈압으로 오랫동안 고생하시는 분도 이 곰보배추 꾸준하게 드시고 요즘엔 혈압 수치가 아주 뚝 떨어져서 거의 약을 안 먹습니다.
또한 이 곰보배추는 항산화작용이 매우 뛰어나서 항암약제로 아주 귀하게 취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방광암, 유방암, 대장암에 아주 뚜렷한 효능이 있고요. 쥐를 이용한 동물 실험 결과 암세포를 약 80% 정도 사멸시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꾸준하게 드시면 관절염, 관절통, 이렇게 무릎이 아프고 시린 증상 있죠. 이런 분들에게도 참 좋습니다. 활용하는 방법은 많으면은 잘게 썰어 효소로 담으십시오. 또한 말려 두었다가 꾸준하게 약차로 드시고요. 달여 드실 때는 물 1리터에 말려둔 즉 건재 약 10g을 넣습니다. 대추 서너 개, 감초 한 서너 쪽을 함께 넣고요. 은은하게 달여 그 물을 식후에 한 잔씩 드시거나 사이사이 조금씩 자주 드셔도 좋습니다. 면역력을 높여줘서 기관지 즉 폐렴이나 천식, 감기에 매우 좋은 이 곰보배추 잘 활용하시어 모두 건강하십시오.